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구조가 아주 재밌는 집을 소개한 것 같은데 오늘은 그 재밌는 집의 다른 타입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은 김포 한강신도시 운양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운양동은 생태공원과 모담산이 있어서 살기는 정말 좋은 곳입니다. 서울로 출퇴근도 아주 편리한데요. 자가용을 이용하면 단지 바로 앞에서 자동차 전용 도로를 탈 수가 있고 마곡까지 십오 킬로미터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주변의 편의시설은 운양역을 이용해야 되는데 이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 킬로미터 멀다면 멀고 가깝다면 가까운 거리인데 주변이 산책하는 기분으로 다닐 수 있게 아주 예쁜 길을 걸어서 운양역을 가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은 대지 면적이 정말 좋습니다. 삼십칠 평 대지 위에 집을 지었는데 실내 구조를 설계를 잘해서 삼십칠 평 위에 집을 지은 것 같지 않습니다. 일 층 건축 면적은 열아홉 평이 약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삼 층에 아담한 사이즈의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그곳을 활용하면 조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집들 궁금한 거나 보고 싶으시면 주말 휴일 상관없이 뭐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어, 앞쪽에 이렇게 작은 공원을 끼고 있는 오늘 소개할 이 단독주택 단지의 모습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오른쪽 집을 소개했고요. 오늘은 왼쪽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벽이 붙어 있는 집 같지만 벽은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의 대지 면적은 삼십칠 평이고 일 층 건축 면적이 십팔 점 칠 평, 그리고 삼 층까지 포함해서 실사용 면적은 오십일 평, 방 세 개 구조입니다. 마당은 아주 작죠. 이 정도 사이즈고 주차를 뭐 여기 안에다 하셔도 되고 지금 단지를 보셔도 여기는 단독주택 단지이다 보니까 서로 방에 불편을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단지 내 도로에 한 대씩 더 하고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고 외장 마감은 벽돌, 스타코, 징크로 마감을 했습니다. 처음에 얼핏 봤을 때는 여기가 붙어 있는 줄 알았는데요. 어, 떨어져 있습니다. 저 안쪽은 약간 더 넓게 떨어져 있어요. 도시가스, 상수도, 그리고 오폐수 직관, 정화조 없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관문 바로 입구 쪽에 여기 이렇게 수도 시설도 하나 뽑아놨습니다. 소개할 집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이 현관문을 열면 전실은 그래도 보통 집들의 전실이랑 비슷합니다. 신발 수납장은 정면에 두 칸이 있고요. 아, 여기도 중문이 설치되지는 않았는데 이거는 나중에 입주하기 전에 설치해 줄 것 같아요. 중문을 열면 왼쪽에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이 오른쪽에 거실과 주방을 분리하지 않고 오픈시켜서 실내로 들어오면 많이 답답하거나 좁다는 생각이 덜 듭니다. 큰 환기창, 채광창도 있고요. 어, 현재 주방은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 요 바닥을 보시면 전기 배관들이 이렇게 보여요. 배선들이. 아마 여기는 아일랜드 테이블이 놓일 것 같은데요. 식탁 겸용으로 놓고 사용해야 이 공간 활용을 조금 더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각 싱크볼과 삼 구짜리 전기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어요. 광파 오븐, 그리고 앞에 보이는 냉장고, 냉동고는 기본 제공입니다. 여기도 사용하기 조금 편리한 아, 이런 수납장이 있네요. 아마 요거는 맞춤을 한 것 같아요. 면적이 좁다 보니까 공간 활용을 위해서 미닫이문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요 미닫이문을 열면 일정 부분은 마루가 깔려 있고 일정 부분은 타일인데, 여기에 한쪽 벽을 이용해서 김치 냉장고를 여기다가 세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낮은 쪽에 수전이 두 군데나 있어요. 어, 이 보일러 앞쪽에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를 타워 형태로 세우면 될 것 같아요. 일 등급 나비엔 제품입니다. 그리고 아래층에 공용 화장실인데 면적이 좁은 집들은 샤워 시설을 안 만들고 그냥 수전만 이렇게 하나 달 텐데요. 아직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일 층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분이 조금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이 샤워 부스 욕실까지 있는 일 층의 공용 화장실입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방이 있고요. 또 이쪽은 코너 창을 이렇게 뚫어놔서 답답함이 좀 덜하죠. 큰 창이 있어서.
그리고 계단이 안 보이게 이 가벽이 세워져 있는데 저기는 계단 아래쪽에 창고입니다. 두 개의 방이 있고 아주 코너창이 큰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작은 방이 있고 정면에는 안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집은 면적이 좁아서 어, 많이 답답할 것 같은데 이렇게 큰 창들을 많이 뚫어놨습니다. 그래서 답답함이 덜하고 삼 층 올라가는 계단실에도 이렇게 큰 채광창이 뚫려 있어요. 여기를 거실로 사용하기는 기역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저 한쪽 벽면에 인터넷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책상을 놓고 뭐 컴퓨터를 연결해서 뭐 컴퓨터 방 이 정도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층에 이 거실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 벽면에 약간 디자인을 줬는데요. 템파보드와 또 이 맞춤 가구로 한쪽은 곡선으로 이렇게 처리를 했어요. 그리고 일 층이랑 똑같은 위치에 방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코너창을 뚫어놨고요. 제가 이거 설명드렸나요? 오늘 두 개를 촬영하다 보니까 모든 방에 에어컨과 그리고 또 요 온도 조절기까지 다 각각 있습니다. 이 안방에는 화장실이 딸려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화장실은 이 왼쪽 방을 사용하는 분이 주로 사용할 텐데 욕조까지 있어요. 비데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은 요 뒤쪽에 약간 공간이 더 있습니다. 이쪽에. 그래도 드레스룸은 넉넉한 편이죠. 요 디귿자로 꺾여 있는 시스템 행거가 있고요. 요 왼쪽에 화장대가 있습니다. 아마 거울은 설치해 줄 것 같아요. 모든 화장실에도 이제 거울이 안 달려 있는데 거울이 들어올 때 다 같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요 문을 열면 앞쪽에 세면대, 그리고 변기, 어, 여기는 욕조는 없지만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 층 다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 층에 방 하나, 이 층에 두 개의 방이 있는데 안방을 제외하고는 어, 두 개의 방 크기가 많이 작습니다. 이 삼 층에 방을 하나 만들 수가 있는데 아주 큰 방을 만들 수 있어요. 지금 왼쪽 기둥과 오른쪽 요 샤시 있는 창호 있는 옆쪽에 가벽과 문을 하나 세우면 이 길이가 팔 미터가 넘는 아주 큰 방이 나와요. 팔 미터는 너무 크죠. 그래서, 어, 지금 여기를 요렇게 막아서 이 높이가 높은 쪽에 문을 달고 여기는 이제 가벽을 세우면 여기도 이 정도 사이즈의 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어, 소품이 없기 때문에 이 높이를 가늠할 기준들이 없는데 층고가 꽤 좋습니다. 가운데는 손을 뻗어도 안 닿고 제가 발을 뒤꿈치를 들어도 안 닿아요. 그래서 이렇게 낮아졌기 때문에 물론 저 안쪽에는 많이 낮아질 수 있지만 한 요 정도 오면 제 머리가 닿기 시작을 해요. 나머지 공간은 서서 다닐 수 있으니까요. 제가 방을 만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사이즈도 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쪽에 이렇게 붙박이장까지 설치되어 있어요. 방을, 어, 뒤쪽에 만든다고 해도 이렇게 넓은 면적의 삼 층 거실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외 공간이 여기 있어요. 일 층에는 외부에서 보이고 또 주차를 안쪽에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사용할 수는 없지만 여기는 현재 방수 처리만 되어 있는데 여기를 예쁘게 꾸미면 외부에서 보이지 않는, 어, 이 야외 공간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일정 부분 이렇게 비나 눈이 맞지 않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에 약간만 그늘막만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좁은 대지 위에 알차게 지은 집인 것 같습니다. 아직 마무리 공사가 되어 있지 않아서 아일랜드 테이블이라든지 중문 설치 여부는 아직 제가 확인하지 못했는데 집을 보실 때는 그런 걸 확인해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뭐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집이 보고 싶으시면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